자, 오늘 또 두 번째 강의하겠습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원리 원본입니다. 문선명 참부모님께서 재림주 천주 천지인 참부모님 메시아이십니다. 자, 그, 어, 그러므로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자기 자신과 천주, 실체세계 우주 플러스 하늘 무형세계와 어떠한 관계이며 입장에 놓여 있는가 하는 것이 해결의 문제입니다. 또 이러한 사실은 동시에 상당히 어려운 숙제이기도 합니다. 이상 예를 보면 과학은 유형체를 공식으로 찾는 반면 그 단위가 실체적인 유형의 문제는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은 이 밖에 무형의 활동작용을 무시하거나 포기하거나 할 수 없고 또 다른 힘의 작용과 충동을 일으키는 순수한 양심적 작용의 힘이 존재한다는 사실 또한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아를 중심하고 어떤 단위를 근본으로 하는 공식적 원리로 스스로, 스스로를 반성하게 해주는 근본 단위체 되는 제일 존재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를 돌아보는 자의식을 보아 자아의 존재를 표시하게 될 때 자아라는 존재는 벌써 제이 존재적 위치에 제이 존재에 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 그래서 사람의 삶에는 양심이 자리하고 있으니 이 양심이 자아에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은 인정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양심이 지향하는 가로 열고 자체 개성 존재와 다른 존재 사이에 절대적인 단위의 형평, 평형선 궤도를 통하여 가로 닫고 공통된 이상향을 향하여 스스로에게 어떤 사명적 책임감을 따질 수 있는 큰 힘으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작용을 하는 본체를 인간의 근본 단위 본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은, 이것은 세밀하고 고상한 존재의 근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존재를 논하기를 양심의 근본이라고 하거나 또는 절대선이라고 하거나 또는 하나님이라고 한, 합니다. 그리고 명칭이 문제가 아니고 이것이 결과적으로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양심이 어떤 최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절대적 공통 단위와 같은 공식 원리를 향하여 움직이게 됩니다. 즉 절대 중심의 힘이요 저마다의 이상 완성을 향하여 나아가는 도중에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절대적 힘을 제일 존재라 합니다. 즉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이 절대적인 힘은 최고 본체까지 도달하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제일 존재로부터 제이 존재, 제삼 존재 등을 통하여 공통되는 절대 단위체로까지 곧 개성적 절대 단위가 완성할 때까지 힘은 작용하는 것입니다. 이 양심에 작용하는 힘을 중심하고 나아가는 무형실체로부터 유형실체로 평형적으로 서로 충돌이 돼, 생기지 않는 길을 요구하며 나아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그 느낌을 보고 알게 됩니다. 이렇게 실행하면 자아를 완성하는 길이, 길인 동시에 왼쪽의 제일 존재, 오른쪽의 제이 존재를 완전히 자리 잡을 수 있게 만드는 사명적 책임을 다하게 된다는 것을 앞선 예로 이해했을 것입니다. 이 관련적 전개 방식은 과학세계의 공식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하여 원리 원칙으로 질서 정연한 우주 가로 열고 천주 가로 닫고 체형까지도 같은 방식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러면 무형체인 제일 존재 원리로부터 어, 자아와 제삼 존재 등을 살펴보면 근본 하나의 하나님으로부터 단수에서 복수에 이르기까지 공통된 방식의 길입니다. 이러한 방식의 흐름이 무형세계로부터 유형세계로까지 같은 유형의 회로로 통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체세계 가로 열고 유형세계는 사람과 만물의 전개입니다. 이 유형세계는 무형세계의 표시적인 반영체로서 발전적으로 전개시키고자 한 것이 곧 창조입니다. 간단하게 신 가로 열고 하나님 가로 닫고 이꼴 사람 플러스 만물세계라고 표시합니다. 음, 그렇다면 창조는 하나님 자체로 하나이나 성에 있어서는 양성이었습니다. 이 하나의 자체인 자아를 가로 열고 하나님 가로 닫고 복수체계로서 벌려놓은 것이 창조입니다. 실체세계, 사람과 무형세계 플러스 하나님과는 상대로 되어 전부를 공통적으로 공평하게 하나님의 본궤도로서 무에서 유로 완전하게 작용하는 것입니다. 즉 주고받는 길이 완전한 대상으로서 존재하는 목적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창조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과 이성, 즉 남성, 여성, 곧 양성, 음성의 자체를 무한소에서 무한대에 이르기까지 벌려놓은 것이 이 천주의 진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사물체도 그 이 성품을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것이 천리입니다. 그러니 이것은 모든 것이 근본의 뜻에서부터 시작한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에서 시작하여 복수로 되고 이 복수 존재는 다시금 완성한 본성인 완전 단수로 인하여 생겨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